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오늘은 김유정님의 사주를 분석해 보겠는데요. 해외 유튜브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사주를 분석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미소 그리고 슬픈 눈동자로 표현할 수 있는 모습이 김유정님의 사주 같습니다. 같이 분석해 보시겠습니다. 김유정님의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는 촛불에 비유되는 음의 불, 즉 정화입니다. 정화는 침착하고 섬세하고 생각이 많고 조용합니다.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 바로 아래는 남자친구에 대한 나의 마음인데 귀엽고 내가 먼저 사랑을 주는 이쁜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자신도 귀엽고 사랑스러우면서 남자친구를 사랑스럽고 이쁘고 귀엽다고 생각하고 싶어 합니다. 핑크색 하트로 표시한 부분은 진짜 남자친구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그런데 나를 의미하는 글자와 이 글자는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의견 충돌 등을 의미하는 것으로 사이가 아주 좋지는 않고 가끔 의견 충돌이 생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바쁘게 활동하는 사이로 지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래도록 함께하면 꼭 충돌을 일으키므로 서로 바쁜 가운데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글자는 실행력과 결단력도 의미하므로 김유정님은 이 글자와 충돌을 하고 있으므로 이 글자의 정신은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충돌이 파괴는 아니거든요. 생생한 정신력을 부여하지만 편안함을 주지는 않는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김유정님은 다소 예민하고 정신적으로 긴장된 상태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잘 활용하면 스스로의 발전에 매우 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김유정님의 사주에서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중요한 부분까지만 표시했는데 파란색 화살표는 충돌을 의미하고 핑크색 화살표는 상생의 관계입니다. 나를 중심으로 에너지의 흐름이 충돌과 상생이 공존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전문적인 분야에서는 집중하여 심도 있는 연기력을 펼쳐가지만 심리적으로 그리 안정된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이를 잘 활용하면 자신의 발전에 활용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심리적인 부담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항상 편안하고 조용한 사람은 그 자체로 행복을 느낌으로 더 이상의 새로움에 대한 도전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충돌의 기운은 심리적으로 불안정을 부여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게도 해줍니다. 무엇이든 인생은 나의 선택입니다. 이를 잘 활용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위쪽의 충돌은 남자친구와 명예와의 충돌인데 아래쪽의 충돌은 나의 돈과 어머니와의 충돌입니다. 그러므로 재물 관리는 꼭 본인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충돌하는 두 개의 글자는 인기를 의미하는 글자들인데 이런저런 굴곡은 있으셔도 인기는 쭉 갖고 가실 것으로 보입니다. 아름다운 미소 그리고 슬픈 눈동자로 감동을 주는 연기를 잘 하시는 김유정님은 사주에도 그러한 이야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나의 예술성과 창의성이 나오고 이의 결과인 재물과 인기를 누리지만 명예에 해당되는 글자에 와서는 충돌을 일으켜서 시상식이나 남자친구와는 가끔씩 안타까운 점이 있어 보이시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나의 행복과 역량을 발휘하는 것이란 것을 잘 기억하시면 건전한 발전의 도구로 잘 활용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오른쪽의 직업 역할은 사업가형으로 나오시는데 리더나 명예를 추구하시기보다는 나의 활동의 결과를 잘 수확하시는 사업가적인 활동이 잘 맞으십니다. 앞으로도 아름다운 미소 가득한 모습으로 멋진 연기 그리고 감동을 주는 연기를 많이 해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읽어볼 수 있으시고요. 교육 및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